오늘은 사순절 스물한 번째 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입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총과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매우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힘들지만 기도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사는 사순절 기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묵상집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읽고자 합니다. 독일 문학계의 거장으로 꼽히는 스테판 츠바이크는 마르틴 루터를 앞세운 나치의 폭력을 피해 망명을 떠나며 마지막 작품의 주인공으로 십육 세기 인본주의자 에라스무스를 선택했습니다. 에라스무스는 사제였고 신학자였고 유머를 멋지게 구사할 줄 아는 최고의 문인이요 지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는 멋진 유머와 재치 있는 낭만과 관용의 언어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광기와 광신과 폭력으로 얼룩진 시대의 혼돈 속에서 극단을 강요하는 모든 선택을 포기함으로써 카톨릭과 개혁파 사이에서 평화와 자유와 휴머니즘을 지켜냈습니다. 그가 쓴 우신예찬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 바랐던 것은 제자들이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신발과 여행 보따리를 버려두는 것은 물론입니다. 다만 칼을 준비하라고 했는데 이는 도적들과 살인자들에게 소용되는 칼이 아니라 영혼의 칼이라. 마음속 깊은 곳에 소중히 간직할 칼이라. 이로써 가슴속에 자라나는 온갖 고통을 자르며 마음속에는 오로지 사랑만을 섬기게 할 칼이었습니다.
교역자는 칼을 박해에 대한 자기 방어로 해석하며 여행 보따리를 여행을 위한 충분한 비축으로 해석합니다. 포악한 자가 아니라 온유한 자라야 행복할지니 악행에 대항하지 말라 가르친 것과 참새와 나리꽃을 따르라 한 것을 까맣게 잊고 이제는 제자들이 칼 한 자루 없이 길을 나서는 것이 싫어 속옷이라도 팔아 칼을 구입하라 명합니다. 휴머니즘은 이념과 종교의 틀에 갇히지 않는 인류의 보편 가치입니다. 휴머니즘이 사라지는 순간 모든 혁명은 잔인한 폭력이 되고 모든 종교는 집단 파멸을 부르는 광기가 됩니다. 휴머니즘은 인간에 대한 깊은 존중과 인류에 대한 보편적 사랑입니다.